달 늦여름이에요.
그 준비 중에
어떻게 둥치가 나보다도 작어 남자가.
예.
아, 아, 이거는 저기 선생님.
<laughs> 명대사 한번 해주십니까? 그, 예.
나도 오늘 점 쬐끔만 봐줘요.
분식치. 아, 아, 어디,
그러면 선생님 좀 잠깐만 나오십시오.
쬐끔만 봐.
뭐, 화장실 가서 뭐, 아이.
예, 예, 좀 화장실 잠깐.
이 신줄이 있어.
아, 예, 예.
응?
카메라 보면.
어, 힘들 때가 있죠.
근데 그분이 이렇게.
괜찮아. 그런데 딱 한 가지 내가 부탁한 말, 말을 해주고 싶은 게 있어.
예. 꽃대신당 고민상담 개그맨 이재형입니다. 어호! 자, 오늘 시원하고 어, 시원하고 명쾌하게 고민 상담해 주실 귀한 선생님 소개를 합니다. 국가 중요 무형문화재 백사 호 서울 세남군 대한민국 최고의 무당 인생 주치의 만신 꽃대신당 이화정 선생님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뭐 거의 패션 어, 모델 같아요. 한복에.
우리 무녀들은요, 죽으면 사람은 이름을 남긴댔잖아요.
네. 네. 그렇죠. 사람은 이름을 남기고 가죽을 남기고.
짐승은 뭐를 남겨요? 그렇죠. 무당은 한복을 남겨요.
아, 한국을. <laughs>
<laughs> 어, 색깔대로 많이 있습니다.
아, 진짜 다양하세요.
아, 그리고 오늘은 왠지 장군님이 이 옷을 입으래.
네. 네. 어, 한국님께서.
파란, 파란 거는 음, 남신을 뜻해요.
아, 남신.
우리, 음, 우리 무속의 흐름을 남신을 뜻해.
네.
그래서 오늘 게스트가 뭔가가 이렇게 좀, 음, 정열적인 뭔가가 이렇게 좀 표현이 어, 돼서 이런 거.
음. 어. 남성성이 느껴진다. 약간 남자의 향기가 느껴진다. 음.
아니?
맞아요. 맞습니다.
어, 그래.
오늘 남자 게스트예요.
어.
맞아요.
뭔가가 이, 이 게스트한테 이 옷을 입어줘야 될 것 같은 느낌?
네. 오, 역시 오, 이 파란색 정확히 오늘 시작부터 어, 명쾌합니다.
음,
이분 정말 대단합니다. 딱 아실 것 같아요. 제가 그냥 먼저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음.
표현을 알려드릴게요. 의자에 올라가야 돼. 자, 오늘 게스트 이렇게 올라왔어. 응.
바보야?
<laughs> 아, 잠깐만. 향숙이 예뻤다. 향숙이 예뻤다.
너 향숙이 좋다고 맨날 따라다녔잖아.
향숙이 예쁘지?
내 얼굴 보고 찡그린 애들 다 죽여버려. <laughs> 내 얼굴 보고 찡그린 애들 내 머릿속에 다 있다. <laughs>
이 영화로 그냥 일약 스타덤. 아, 영화 살인의 추억이라고. 살인의 추억. 아, 이걸 못 보시네요. 역시 세상과의 단절. 오직 신만 모시는 네. <laughs> 단절 이화정 선생님이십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분이 있어서 이 영화는 저희 진짜 더 많이 알려주고 진짜 어, 부각됐다.
어, 어. 어, 나 어떡해. 아, 근데 이 사람 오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가슴이 묵묵하냐, 나?
이분이 예. 음. 어, 영화 자체도 약간 그런 울컥한 게 있어요.
몰라, 이 감정인지.
어, 어,
아니, 이 사람을 보려고 하는데 가슴이 뭔가 이렇게 뭐 애절하고 뭔가 이렇게 울컥, 울컥, 울컥하는 그런 게 있어.
음. 오, 약간 음,
짠하고 뭔가가 그래.
음, 오, 어, 이분이 어떤 그 사연이 있는지 어, 이제 모셔서 얘기하도록 합니다.
응. 응, 응, 응.
자, 최고의 연기파 그리고 최고의 감초 조연 최고입니다. 이분이 없는 대한민국 영화는 없습니다. 자, 영화배우 박노식 씨를 모십니다. 아, 우리 노식 형님. 어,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어, 네.
아, 예.
박노식 씨.
네, 안녕하세요.
예.
응.
예, 반갑습니다.
어, 자리하십시오. 어, 어, 그 준비 중에
어떻게 등치가 나보다도 작어, 남자가.
예.
아, 그, 예.
<laughs> 운동 좀 운동 좀 할까요?
운동 좀, 응.
아, 그래, 아, 그래도 이게 또, 아, 여기 벗을 수는 없고요.
어, 어, 벌크업을 시켜도 되겠는데? 아, 뭐 <laughs>
예, 벗을 수는 없,
벗어도 괜찮아요.
벗으, 벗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예.
예, 예, 안 되죠? 예.
<laughs> 요즘에 어떻게, 근황이 어떻게 되세요?
예, 최근에 저 장편 영화 행복의 나라라는 작품, 예.
예. 아, 장편 영화.
네, 지금 현재 찍고 있는데요. 제, 제 분량은 끝났고, 네.
아, 찍고 계세요? 끝나셨고요.
음.
오, 근데 영화 뭐 하면서 힘든 점은 없으셨어요, 이번에 거는? 역할이?
예, 좀 힘들고 싶었는데 너무 잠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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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아, 자, 잠깐, 잠깐 또 깜짝 역할로 나오셨구나. 어, <laughs> 우리 박노식 씨는 진짜 개그맨들이 어, 이 영화에 지금 아까 제가 표현했던 향숙이 예뻤다 이 대사를 가지고 많이 패러디를 되게 많이
예,
어, 죄송해요.
했어요.
제가 그 영화를 봐야 되는데 제가 오늘 이후로부터 집에서라도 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아, 선생님 보지 마세요. 예.
아, 왜, 왜, 왜 못, 왜 못 보게?
아, 심, 심란해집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예, 보지 마십시오.
영화가 좀 그로테스크하기 때문에.
네, 네.
어.
아, 근데 역할이 진짜, 진짜 감초 역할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오리지널 버전 한번 볼까요?
아, 한번 뭐, 명대사 한번 해주십니까?
아유, 아유.
그,
아, 이거는 저기, 선생님, 그냥 보십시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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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보시면 돼요.
아, 영화를 그냥 보시는 걸로. 예.
예.
<laughs> 안 하면 안 보실까봐.
그래도 해주세요.
예, 안 하면 안
음.
예.
보시니까.
아니에요, 해주세요.
예. 아유.
아유, 그건 저기, 저기, 좀, 이게 그 작품이, 아,
어. 예.
그냥 상업 영화가 아니고요.
어.
예, 깊은 뜻이 있어서 그 작품을 만들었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
음. 그렇죠. 아, 아, 이 영화가 좀 짠한 그 얘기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얘기를 좀 약간 가볍게
죄송합니다. 네. 네. 네.
음,
네, 네.
캐릭터가 이렇게 좀 비춰지면,
음, 할 수 없다.
네.
음, 알았어요.
비춰지면 좀 그럴 영화의 누가 될 수 있어서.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박노식 씨.
나도 오늘 점 쬐끔만 봐줘요.
아, 예.
그럼 선생님 좀 잠깐만 와보십시오.
아, 뭐, 화장실 가서 뭐,
쬐끔만 봐.
예, 예, 예. 좀 화장 잠깐 거기서 보여.
아이, 싸움 잘하신대요.
예.
네, 싸움 잘하신대요. 자, 우리 화정 선생님 뵀는데 어떻게 좀, 어, 어떻게 느낌이 어떻습니까?
예. 아, 그 왜 말을 못해, 그래, 참.
아, 어, 지금
그래도 나 만나서 좋죠.
예.
어.
카메라 보면.
어.
아무튼 제, 제가 여기 올 때는 굉장히 겁을 먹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어렸을 때 북 같은 걸 많이 봤거든요.
음,
그래서 아, 이렇게 작두로, 작두로 나한테 이렇게 막 걸어가고.
하라고 작두 타라 그러구나. 그리고 잘았어요.
선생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잘
네.
네.
부탁드리겠다고. 예.
네.
저도 잘 부탁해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자, 우리 박노식 어, 씨를 모셨는데 어, 어떤 고민이 좀 있으신지.
밥만 먹고는 힘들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조금, 어, 앞으로의 좀 제가 좀, 예, 연기자로서
못 사니까. 응. 하고자 하는 게.
음,
좀 더 좀 활동 좀 많이 했으면 좋겠고,
어, 어.
음,
어, 또 그리고 제가 이천삼 년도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어, 그 살인의 추억으로 이제 일명 제 이름을 알렸잖아요.
응.
그 이후로 또 한번 알리고 싶어서 어떤 작품, 언제쯤 또 알리, 알릴 수 있는 작품이 만날까?
음, 알수 있어요.
있나, 있, 있냐.
예. 네.
내가 또 이렇게 살인의 추억처럼 히트할 수 있는 작품이 있겠느냐.
네. 네네. 네네. 네.
음.
음,
그걸 좀 알고 싶어가지고.
자, 우리 박노식 씨 본명이죠.
예. 네네.
그래서 가슴이 뭉클했나 봐, 나.
어, 아까 전에
오시기 전에 가슴이 이렇게 막 조상에서 할머니가 그런 것 같아.
네.
막 애절해.
네.
막 뭐라 그럴까, 좀 이 한을 풀어야 되잖아.
네. 네네.
한을 풀어야 되잖아.
예, 맞습니다.
근데 그 한이 너무너무 큰 사람인데, 태양으로 말하면 빨간 노을처럼 열광이 있는 사람인데, 그게 자꾸 눌러지고 안 되다 보니까 막 서글픈가 봐, 조상에서.
네. 아,
어,
할머니가. 우리네로 말하면 이 신줄이 있어.
아, 네.
응?
예.
신줄이 있고 머리 무척 똑똑한데, 그런데 딱 한 가지 내가 부탁한 말, 말을 해주고 싶은 게 있어.
네.
머리를 조심해요.
네.
머리 자주 아프죠?
예.
어?
예.
음,
어, 이 머리 쪽으로 좀 조심해. 왜냐면 어, 뇌졸중?
형님 가셨습니다.
어?
형님이 가셨어요.
뇌졸중으로?
네.
어?
뇌출, 뇌출혈.
뇌출혈?
형님께서?
어.
네.
그러니까 그쪽이야. 집안 여력이 있어.
네.
그러니까 형님이 가셨으니까 그때부터 이렇게 이쪽으로 좀 이 혈관 내 이렇게 혈액 이게 안 좋아 보여 나는.
네. 네.
그러니까 머리를 자주 아픈 거가 이유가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거를 좀 조심을 하세요.
네.
내가 유심히 볼 때는 영 띄우는 거예요.
네.
영, 띄, 영 띄우는 거야.
오, 계속
영 띄우면서 너고 씻는 거거든.
네.
응, 괜히 뭐 째려보는 게 아니라.
네.
응, 그러니까 응.
저는 째려본 줄 알고요.
겁먹었어요?
네.
어, 제가 좀 매섭게 봐요, 사람을.
네. 아.
어, 이해를 하세요. 조상의 줄맥이다. 그래, 조상의 줄맥인데 문제는 자, 제가 잘 풀어드릴게요.
네.
어. 이 집안에 원래는 사주에 보면 참, 어, 박 선생님이 자, 자수성가해야 되고 고아 아닌 고아처럼도 살았다.
네.
고생도 참 많이 했구나, 대주야. 자, 내 한이 있다. 아집이 있다. 그동안의 세월을 무척이나 오늘 살아오면서 오십 평생 반평생을 살면서 그동안에 무척이나 가진 고생, 가진 것을 못 볼 거, 볼 것을 다 보면서 파란만장하게 살았다. 울고 싶으면 우세요. 다 오늘 둘러를 봤을 때 오늘 박씨에도 오늘 나라 대주가 무척이나 우리네 같은 신명줄이 뚜렷하게 있어. 당신이 연예계 쪽으로 안 갔으면은 이 목숨이 살지를 못해. 일찌감치 내가 아프든지 병마가 들든지 내가 일찌감치 내가 어? 이승을 하직을 해야 되는데 연예계 쪽으로 가면서 파란만장하게 살았어. 그래서 자, 배고픔이 서러움이다. 배고픔이 서러움인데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내가 고생을 했기 때문에 잘 살려고 하는데 자, 베일에 종이가 가려져 있어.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너무 몰라봐.
네.
나를 몰라보는 건 내, 내, 내 열정이 되게 누구 못지않게 스타만큼 나도 잘할 수 있는데 나를 몰라봐.
맞습니다. 예. 네.
인복이죠.
네.
타고난 복이에요. 그래서 너희는 왜 그러냐 이 집안에 어? 공 많이 닦은 집안이에요. 그리고 명이 없, 없어요. 우리 박 선생님은 명이 없어서 우리네 같은 이 신줄이 뚜렷하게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
네.
할아버지도 오늘 무지하게 이렇게 대사줄로 이렇게 스님줄로 누가 이렇게 묘자리 지간을 받는지 그런 줄도 있어.
네.
스님 사주야. 약, 약줄로도 많이 이렇게 점을 봤는지 하여튼 이 침을 많이 놨는지 그런 조상이 있어. 신줄 신맥이 있단 말이야.
지금 저희 형님이 스님이시거든요.
오.
그쵸?
그래, 집안에 있어. 그러니까 스님 사주란 말이야. 법사 사주란 말이야. 그런 신줄이야. 우리네처럼 이런 줄이 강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대주님이, 우리 박노식 씨가 이렇게 사람을 보면 신줄로 풀, 풀면은 연예인들 친구들 이렇게 보면은 동기들 보면은 어느 정도 직성 촉이 좋아. 어? 그래서 어, 저 사람을 보면 어, 나 이럴 것 같아. 아, 왠지 싫어. 뭐 이런 게 있어.
네.
그걸 무시하고 사는 거야. 되게 예리하고 세밀해요. 보기보다.
네, 엄청 소심하고요.
어, 꼼꼼해요.
네.
꼼꼼하고 본인이 이렇게 더블더블 이렇게 사람을 기피층처럼 사람을 이렇게 사람한테 너무 당해서 그러는지 본인이 사람을 이렇게 조금 확 이렇게 안 봐.
예, 예, 예.
뭐 말을 해도 항상 이렇게 벽을 둬요.
좀, 예, 우시, 예.
어? 그래서 본인이 그런 부분을 조금 버리셔야 돼, 앞으로. 또 한 가지, 이 분명히 여기에 크게 될 그 주력이 있거든요. 우리 박 선생님이 크게 한번 더 히트칠 작품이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음, 또, 또 있는데 칠월달, 팔월달, 늦여름이에요. 그때 보세요. 작품이 들어와요. 근데 그게 작품이 뭐 스타, 뭐 조연 이런 게 아니라 좀 짤막한 뭐 이런, 이런 거.
예, 예, 예.
어?
아, 이거, 이, 어, 올해 제가 지금 아직은 아니지만, 예, 좋은 소식이 좀 있거든요. 근데 그건, 예, 네, 감사합니다.
그쵸? 어, 들어와요. 그게, 그게 한 개로는 안 보여.
네, 네, 아니,
근데 상반기는 절대 없어.
네,
근데 칠, 팔월 달 요때쯤 돼서 한 두 개 내지 많으면 세 개야.
네,
그래서 너, 너의 그냥 올 한 해의 끈이를 먹고 살 수 있게끔은 해줘. 근데 이 내년, 내년서부터는 좀 활보를 크게 할 수 있고 후년에 가면은 뭔가가 큰 작품이 하나 들어올 것 같아.
아,
거기에서 또 살인의 추억처럼 탁 칠 수 있어요.
네,
어, 본인이 이, 삼 년, 한 오 년 안에는 뭔가가 될 것 같고 그동안에 조금 많이 힘들었다. 어?
네.
지쳐있다.
정신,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어요.
어.
네. 아, 제가 작년부터 굉장히 막 우울해지네.
우울감이, 그렇죠.
예, 네, 네.
어, 들어왔어. 들어왔는데 힘을 내라고 해. 그래서 내가 들어오기 전에 막, 어, 답답하고 막 뭐가 이렇게 울컥하고 막 내 마음이 어떻게 자정이 안 됐어.
벌써부터 답답하고.
그래서 내가 이거 한복도 화려한 거 입었어요.
아, 아, 예.
정열적으로 이 백, 장군님, 어?
네.
음, 나라 장군님, 이 무속에서는 이 파란 걸 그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입어준 거야, 내가.
아, 네.
좀 누르려고, 신감으로. 확 눌러버리려고.
불과 일 년 전부터, 아, 미래가 조금 암담해지고, 예, 많이 작아지고, 그리고 또 이제 막 그러니까 안 좋은 생각도 제가 또 한 영화를 하나 찍었어요.
음.
그분하고, 그분이 그때 같이 배우로 출연하시고 나랑 같이 배우로 출연하시고 그 영화를 찍고, 야, 나도 작품을 쓰고 네가 주인공으로 한번 하고 싶다. 그래서 찍었어요. 찍기 전에 대본을 보니까, 시나리오 보니까 어, 자살하는 내용이거든요.
음.
근데 그, 네, 그, 그 형님이 원래 우울증이 굉장히 심하셔가지고 병원에서 이렇게 치료받는 때고, 저도 솔직히 한 사, 오 년 동안, 예, 치료를 받았어요.
약간 무거운 내용이네요.
음. 괜찮아, 괜찮아. 살다 보면 다 힘들 때가 있죠.
근데 그분이 이제 자기 병원 같이 다니자고.
괜찮아.
그래서 많이 좋아졌다고 했어요.
음. 그래 본인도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는 거죠.
네.
응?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되고 용기 가지세요. 오늘 이 과정이 만났으니까 꽃대신당의 기운을 받아서 분명히 히트 친다고 했잖아. 응? 박 선생님 히트 친다고 했으니까 본인 나한테 아무리 본인이 밝은 척해도 밝아 보이지 않아. 마음적으로 너무 깊은 이 고뇌가 있다 보니까 거기에서 늪에서 저 행복합니다.
예. 네, 맞습니다.
이거 뻥이야.
예.
거짓말이야. 뭘 행복해. 그러다가 또 그러지 말아야지 뒤돌았으면은 아침 들고 저녁 들고 부처님 손바닥 뒤집듯이 당신 마음이 갈대와 순정처럼 그러는데 맞잖아.
예, 우울해, 우울해. 맞습니다. 예.
그래. 그러니까 절대로 그런 마음 먹으면 안 돼요.
예, 예.
안 되고 어, 거기서 늪을 좀 내, 내 이 패턴을 좀 바꾸세요.
예.
응? 이 패턴을 좀 바꾸시면 아우, 정말로 나는 대성할 거라고 봐.
네.
어.
그 살인의 추억 그거 나는 안 봤지만 그 향숙이 역할보다 더 괜찮은 거는 이 신이 해주고 조상이 해줘.
네. 네.
하늘에 기운이 내려져. 어, 분명히 있어요. 있으니까 나는 삼 년으로 봐.
삼 년 후에 안 되면 전화 드리겠습니다.
음.
네.
찾아오십시오.
예.
예.
삼 년까지 기다리지 말고 좋은 일 있으면 와요.
네.
코로나 사갖고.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알았죠?
장난에, 예.
아,
음.
아, 이렇게 말을 하니까요. 속에 있는 말을 좀 선생님한테
그래.
개운하십니까?
얘기하니까, 예.
여기, 여기 오는 거는
네.
예.
남이 몰라주는 거, 뭐 어떠냐.
네.
인생 살다 보면 다 파란만장, 나라고 뭐 자살 안 하고 싶어?
그렇죠. 다, 다 힘, 예.
다 인간이라면 자살하고 싶어. 살기 싫고 에이라 모르겠다.
네.
승질나면 에이라 모르겠다. 또라이 짓도 한 번씩 하는 거지.
네.
그게 남자 아니요. 어? 그러니까, 어, 용기를 좀 가지세요.
네.
용기를 갖고 좀 스타일도 좀 바꿔.
네.
아니, 노식이 옛날 그런 거에서 조금 바꿔봐.
네.
좀 미친 짓도 해봐야지 는데요.
아,
네.
좀 미친 짓도 해봐.
맞습니다.
연예인들은 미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쵸?
네.
그렇죠.
열정적으로 미쳐야지.
맞습니다.
네.
어, 연예인이나 우리나 조상이 있으니까 너 콘 한이야. 스타의 자리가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기운을 좀 받았으면 좋겠어.
네. 고맙습니다.
어.
어느 기를 받아갖고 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기를, 나쁜 기는 어, 버리고 좋은 기를 담아갖고 어, 우리 노식 씨 어, 분명히 행복할 거라고 저 이화정이 말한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분명히 행복해질 겁니다. 응, 응, 응.
행복해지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용기 내세요.
네.
예.
행복하세요. 응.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박노식 씨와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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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I thought if it were true, then you'd be falling too.